모든 전쟁은 결국 아무도 이기지 못합니다. 승자가 있다고 해도 그 승리 위엔 무수히 많은 사람의 눈물과 절망이 쌓여 있죠. 총탄과 폭탄 사이에서 무너진 집터를 바라보는 아이들의 눈빛을 떠올릴 때마다 우리는 전쟁의 허무함과 인간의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 느끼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지속된 갈등 중 하나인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 간 전쟁이 끝나지 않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 영상이 평화를 바라는 우리 모두의 간절한 마음을 전하는 작은 목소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표현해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가자지구의 한 아이는 밤마다 창밖 폭격 소리에 몸을 웅크린 채 잠을 청합니다. 국경 건너편 이스라엘의 또 다른 아이는 새벽 공습 경보에 놀라 깨서 지하 방공호로 달려가죠. 두 아이 모두 태어난 이후 한 번도 평화로운 일상을 누려본 적이 없습니다. 전쟁이 일상이 된 삶, 과연 어떻게 이런 현실이 70년 넘게 지속되어 온 걸까요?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간의 분쟁은 왜 끝나지 않고 계속되는지 그 핵심 원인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뿌리 깊은 영토 분쟁과 난민 문제. 현재의 갈등은 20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특히 1948년 이스라엘 건국과 함께 벌어진 1차 중동전쟁은 이 갈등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유엔은 원래 팔레스타인 땅을 유대인 국가와 아랍인 국가로 나누자는 분할안을 제시했지만 아랍 국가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독립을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계획했던 영토보다 더 넓은 지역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약 70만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 아랍인들은 삶의 터전을 잃고 인접한 요르단, 레바논 등지로 피난해야 했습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은 이 사건을 알나크바라 부르며 오늘날까지도 기억합니다. 이스라엘은 안보를 이유로 난민들의 귀환을 허용하지 않았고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한 팔레스타인 난민 문제는 세대를 넘어 지속되는 갈등의 불씨로 남았습니다.
한쪽은 조상의 땅에 돌아와 세운 나라라고 주장하고 다른 쪽은 외세에 의해 삶의 터전을 잃었다고 여기는 이 깊은 상처가 갈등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정치 이념적 대립과 초기 중동 전쟁들. 이스라엘의 성립 이후 중동 지역에는 강한 이념적 대립이 생겨났습니다. 아랍 민족주의를 내세운 주변 국가들은 신생 이스라엘을 자신들의 민족 정체성과 중동의 질서를 위협하는 존재로 인식했습니다. 특히 1950에서 60년대 이집트의 가말 압둘 나세르 대통령으로 대표되는 범아랍주의 세력은 팔레스타인 땅을 되찾고 이스라엘을 견제하기 위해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1967년 제3차 중동전쟁과 1973년 제4차 중동전쟁 같은 대규모 전쟁들이 연달아 벌어졌습니다. 6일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예루살렘 동부와 요르단강 서안, 가자지구, 시나이반도, 골란고원 등 광범위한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이로 인해 팔레스타인인들은 자신들의 땅이 더욱 줄어드는 현실을 목격해야 했고, 아랍권은 큰 충격과 좌절을 맛보았습니다. 1973년 전쟁에서 이집트와 시리아가 기습 공격으로 일시적 우위를 점했지만 결국 이스라엘의 반격으로 밀려났고 전쟁은 휴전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처럼 수차례의 전쟁을 거치며 아랍 국가들과 이스라엘 사이의 적대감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아랍 측은 패배의 원인을 서방의 지원을 받는 이스라엘의 군사력에서 찾으며 분노했고, 이스라엘은 자신을 주변국들이 둘러싼 포위된 섬에 비유하며 안보 위협을 절감했습니다. 서로에 대한 두려움과 불신, 존재 자체를 부정당한다는 위기의식은 이후 갈등의 기본 배경이 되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문제의 지속과 분쟁의 장기화. 국가 대 국가의 전면전이 한풀 꺾인 뒤에도 분쟁은 팔레스타인 영토 내에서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1960년대 이후 팔레스타인인들은 스스로 저항 조직을 만들었는데 그 대표가 야세르 아라파트가 이끈 팔레스타인 해방기구입니다. PLO는 처음엔 무장투쟁으로 이스라엘에 맞서려 했고 1970에서 80년대에는 인접 국가 레바논을 거점으로 활동하며 이스라엘과 충돌했습니다. 1982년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침공해 PLO를 몰아낸 레바논 전쟁도 이러한 연장선에서 일어났습니다. 한편 팔레스타인 민중 내부에서도 민족 봉기가 일어났습니다. 1987년 시작된 1차 인티파다에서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돌과 슬링샷으로 이스라엘 군에 저항했고, 이는 국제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팔레스타인 문제를 다시 부각시켰습니다. 1993년엔 극적인 타협으로 오슬로 협정이 체결되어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출범하고 양측이 두 국가 해법을 향해 나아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화의 움직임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995년 이스라엘의 라빈 총리가 극우 유대인에 암살당하고 이후 테러와 보복이 이어지며 신뢰가 무너졌습니다. 2000년대 초 2차 인티파다는 더욱 폭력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우파 정치인 아리엘 샤론의 예루살렘 성전산 알 아크사 사원 방문을 계기로 폭발한 이 봉기로 수천 명이 희생당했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쌓였던 적개심은 한층 깊어졌죠. 이후 하마스를 비롯한 무장 조직들이 등장하여 자살폭탄 공격과 로켓 포격을 감행하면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와 서안지구를 강경 진압하거나 공습으로 대응하는 악순환이 굳어졌습니다. 즉, 팔레스타인 독립국가가 아직까지 수립되지 못하고 점령과 정착촌 문제가 이어지는 한 분쟁은 형태를 바꿔가며 지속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종교적 열정과 예루살렘 문제. 이 갈등에는 종교적인 요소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대교와 이슬람교 그리고 기독교 모두의 성스러운 도시입니다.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통합된 수도라고 주장하지만 팔레스타인과 아랍권은 동예루살렘을 미래 팔레스타인 국가의 수도로 여깁니다. 예루살렘의 성지인 알-아크사 모스크. 유대교에서는 성전산에서의 충돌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폭발적인 파장을 일으켜 왔습니다. 예를 들어 1969년 알-아크사 모스크 방화 사건, 1990년대 말 템플산 방문 사건 등은 큰 소요로 번지며 갈등을 악화시켰습니다. 서로 신의 뜻을 내세우는 종교적 열정은 타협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을 유대인의 약속된 땅으로 믿는 시각과 팔레스타인을 이슬람의 성지이자 압제에 맞서 지켜야 할 땅으로 여기는 시각은 팽팽히 맞서 있습니다. 이러한 신념의 충돌은 분쟁을 단순한 영토 문제가 아닌 정체성과 신앙의 싸움으로 격상시켰고 갈등을 감정적으로 더욱 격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란과 지역 패권 다툼의 격화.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의 갈등 구도는 시간이 지나며 새로운 플레이어를 맞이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란입니다. 이란은 엄밀히 말해 아랍 국가는 아니지만 1979년 이슬람 혁명 이후 중동에서 반이스라엘 노선을 가장 강경하게 추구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란 혁명 지도부는 팔레스타인 문제를 이슬람 세계의 핵심 의제로 삼고 이스라엘을 악의 축으로 규정하면서 영향력을 확대해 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란은 레바논의 헤즈볼라와 팔레스타인의 하마스, 이슬람 지하드 같은 무장단체들을 오랫동안 지원하며 이스라엘과 대리전을 펼쳐왔습니다. 2006년 이스라엘, 헤즈볼라 전쟁, 그리고 가자지구에서 주기적으로 벌어지는 하마스와의 충돌 배경에는 이란의 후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란이 추진하는 핵개발이 생존을 위협하는 최대 안보 위험으로 인식됩니다. 2020년대에 접어들어 이스라엘과 이란의 긴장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특히 2025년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을 선제 공격하면서 양측의 무력 충돌이 벌어졌고 일촉즉발의 전면전 위기로까지 치닫았습니다. 이란은 중동에서 미국과 이스라엘에 대항해 시아파 축을 구축하려 했고 사우디아라비아, 이스라엘 등 수니파 중심의 국가들은 이에 맞서며 지역 패권 경쟁 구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런 지정학적 세력 다툼은 팔레스타인 문제와 결합되어 갈등을 더욱 복잡하고 오래 끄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아브라함 협정 등을 통해 UAE, 바레인, 모로코 같은 일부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국교를 정상화하며 이란에 공동 대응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지만 2023년 가자 전쟁 등의 사태로 그 균열이 드러났습니다. 중동에서 이란 대 이스라엘 구도가 부각되면서 표면적으로 과거처럼 모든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는 모양새는 줄었지만 갈등의 범위는 오히려 이스라엘과 이란이라는 광역 지정학적 대립으로 확장된 셈입니다.
이로써 중동 분쟁은 한층 해소하기 어려운 국제 문제의 양상을 띠게 되었습니다. 국제적 개입과 강대국의 이해관계. 이스라엘과 아랍권 갈등이 수십 년간 이어지는 데에는 외부 강대국들의 개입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냉전 시기 미국과 소련은 중동에서 각각 후견인 역할을 하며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대하려 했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의 창립 초기부터 강력한 지지자였고, 특히 1970년대 이후 이스라엘에 대한 군사경제 원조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반면 소련은 이집트, 시리아, 이라크 등 당시 아랍권 일부 국가들과 군사 협력을 맺으며 이스라엘에 맞서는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이러한 대리 경쟁은 중동 분쟁을 더욱 장기화시켰습니다. 예컨대 1973년 전쟁 당시 미국은 이스라엘에, 소련은 이집트 시리아에 무기를 대량 지원하면서 전쟁이 격화되었고, 결국 미소 핵대국 간의 긴장까지 고조되어 국제사회가 압박하는 가운데에야 휴전이 성립되기도 했습니다. 냉전 이후에도 미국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편에 서서 유엔 안보리 등에서 이스라엘을 비판하거나 제재하려는 결의를 번번이 막아주었습니다. 한편 석유 이해관계로 중동에 영향력을 미치려는 서방 국가들과 그에 반발하는 다른 세력들, 이란이나 최근에 러시아 등의 전략적 셈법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는 중동 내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 강대국들의 외교 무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강대국들은 때론 분쟁 해결을 돕는 중재자 역할을 자처했지만 동시에 자기 편에 유리한 질서를 세우려는 계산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국제 정치의 그림자 속에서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사이의 신뢰는 더디게 쌓일 수밖에 없었고 갈등의 장기화로 이어졌습니다. 평화 노력의 난항과 불신의 벽. 지난 수십 년간 분쟁 종식을 위한 크고 작은 평화 노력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1990년대 오슬로 협정은 서로를 공식 인정하고 두국가해법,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국가의 공존을 향해 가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뻔했습니다. 그 연장선에서 요르단, 이집트 등 일부 아랍 국가들은 일찌감치 이스라엘과 평화 조약을 맺고 관계를 정상화했습니다. 이집트는 1979년 캠프 데이비드 협정으로, 요르단은 1994년 평화조약으로 각각 이스라엘을 공식 인정. 그러나 최종적인 평화 합의는 번번이 무산되었습니다. 핵심 쟁점인 예루살렘 지위, 팔레스타인 난민 귀환권, 유대인 정착촌 철거, 국경 획정 문제 등에서 견해차를 좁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2000년 미국 클린턴 대통령 중재로 열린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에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큰 틀의 합의에 근접했지만 마지막 순간에 예루살렘 문제와 난민 문제에서 이견을 극복하지 못하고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그 후 2차 인티파다가 발발하며 상황은 악화일로를 걸었습니다. 양측의 극단 세력들도 평화를 방해했는데 팔레스타인 일부 무장단체의 테러와 이스라엘 일부 강경파 정착민들의 폭력 행위가 상호 불신을 증폭시켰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에 대한 피로감과 체념도 커져갔습니다. 팔레스타인 측에는 과연 이스라엘이 진정한 국가를 내줄 의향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이스라엘 측에는 팔레스타인이 평화를 원한다면서 왜 계속 우리를 공격하는 걸까 하는 회의론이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국제사회가 지지하는 두 국가 해법은 명목상 모두 동의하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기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 정치에서는 정착촌 확대를 지지하는 여론과 보수 세력이 힘을 얻어왔고, 팔레스타인 측은 하마스와 파타로 분열되어 협상 창구가 일원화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2023년 10월 발생한 하마스의 기습 공격과 이후 전개된 가자 전쟁은 민간인 희생을 막대하게 초래하며 상호 적의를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충격으로 인해 그나마 진행되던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 간의 관계 정상화 논의도 중단되었고, 아브라함 협정으로 이스라엘과 손잡았던 국가들에서도 대중의 반이스라엘 정서가 다시 거세졌습니다. 이처럼 평화를 이루기 위한 시도들은 계속되어 왔지만 뿌리 깊은 불신과 복잡한 정치 현실 속에서 번번이 좌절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갈등 지속의 핵심 요약. 정리해보면 이스라엘과 아랍권의 전쟁이 계속되어 온 핵심 배경에는 서로 양보하기 어려운 역사와 정체성 문제가 놓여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홀로코스트의 비극과 2000년 디아스포라 끝에 얻은 유일한 유대인 국가의 생존을 최우선시합니다. 반면 팔레스타인을 비롯한 아랍인들은 제국주의 시절 강대국에 의해 자신들의 땅이 빼앗겼다는 역사적 상처와 함께 동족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다는 연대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의 눈에는 상대가 자신을 존재 자체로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죠. 이런 이유들로 인해 한쪽이 느끼는 안보 확보 조치, 예를 들면 이스라엘의 장벽 건설이나 군사작전과 다른 쪽에는 탄압과 박탈로 인식되고, 반대로 한쪽의 저항 행동, 예를 들면 팔레스타인 무장단체의 공격이 다른 쪽에는 테러 위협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렇게 인식의 간극이 큰 상태에서는 작은 분쟁도 금세 큰 전쟁으로 비화되고 맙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세대를 거듭하며 형성된 피해의식과 복수심입니다. 이스라엘의 부모 세대가 겪은 전쟁 트라우마, 팔레스타인 젊은 세대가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란 억압의 기억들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더욱 날카롭게 만들었습니다. 어느새 분쟁은 현재 진행형인 동시에 과거의 상흔을 계속 재생산하는 악순환 구조에 갇혀버린 모습입니다. 물론 오늘날 중동의 모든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전쟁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집트와 요르단은 각각 평화협정을 맺은 이후 수십 년째 공식적으로 전쟁을 멈추고 외교 관계를 유지 중이고, UAE나 바레인처럼 새로운 관계 개선에 나선 나라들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에도 팔레스타인과 평화를 지지하는 시민단체와 여론이 존재하고요. 모든 갈등 상황이 다 똑같이 흘러가는 건 아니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부 진전에도 불구하고 팔레스타인 문제의 근본적 해결 없이는 중동 지역의 긴장이 완전히 사그라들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언제든 불씨가 재점화될 수 있다는 우려는 여전합니다. 작은 사건 하나가 서로에 대한 불신과 분노를 자극하면 순식간에 충돌로 번지곤 했던 역사를 우리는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따라서 분쟁의 맥락을 제대로 이해하고 근본 원인을 치유하지 않는 한 겉으로 잠잠해 보이는 때에도 갈등의 씨앗은 남아있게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이 오랜 분쟁을 끝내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궁극적으로는 서로의 존재를 온전히 인정하고 공존을 모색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국제사회가 지지하는 두 국가 해법이 실현되어 이스라엘은 안전을 보장받고 팔레스타인은 자주 독립국가로서 권리를 누리는 것이 이상적인 해결책으로 거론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스라엘도 요르단강 서안의 정착촌 확대 중단과 점령지 철수 같은 양보를 해야 하고 팔레스타인 측도 이스라엘의 생존권과 안보를 인정하며 무장투쟁 대신 외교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난민 문제처럼 민감한 쟁점들은 국제적인 지원 아래 절충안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예루살렘은 서로의 수도를 두는 방안이나 특별한 국제도시로서 지위를 부여하는 방법 등이 논의됩니다. 팔레스타인 난민에 대해서는 전원 귀환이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보상과 일부 상징적 귀향을 통한 타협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중동 평화를 위한 주변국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이란을 비롯한 인근 국가들은 더 이상 팔레스타인 문제를 자국 정치의 도구나 대리전 수단으로 이용하지 말아야 하고 미국과 유럽 등도 한쪽에 치우친 중재가 아닌 공정한 조정자로 나서야 하겠지요. 무엇보다도 갈등 당사자들 간의 신뢰 회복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작은 것부터라도 신뢰를 쌓을 수 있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예컨대 일방적 조치 대신 협의를 통한 문제 해결, 민간 교류와 경제 협력을 늘려 상대에 대한 인간적 이해를 높이는 노력 등이 쌓여야 합니다. 서로에게 가한 고통을 직시하고 진솔한 사과와 보상을 주고받는 화해 과정도 필요합니다. 현실적으로 쉬운 길은 아니지만 이런 한 걸음 한 걸음의 노력 없이 단번에 해결책이 나오긴 어렵다는 것을 지난 교훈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작지만 꾸준한 변화로 신뢰의 벽을 허물 때 비로소 평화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7년, 10년도 아닌 70년 넘게 지속된 분쟁이다 보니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었고 세상이 여러 번 바뀌어도 상흔은 아물지 않고 있습니다. 긴 세월 이어진 싸움 속에서 누가 이기고 졌는지를 떠나 양측 모두 돌이킬 수 없는 인명피해와 상실을 겪었습니다.
손자병법에도 장기전은 어떤 국가에도 이롭지 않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오랜 전쟁을 통해 진정한 이익을 본 나라는 없으며 남는 것은 피폐해진 사회와 슬픔뿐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고통의 대물림을 끊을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증오와 폭력의 악순환 속에서는 미래도 과거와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피는 피로 씻을 수 없다는 말처럼 상처를 치유하는 길은 결국 대화와 양보, 공존의 지혜에서 나올 것입니다. 눈에는 눈식의 복수는 결국 모두를 장님으로 만들 뿐이다. 모든 전쟁의 끝에는 승자도 패자도 아닌 오직 고통과 상처만 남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의 갈등은 누구의 잘못인지 따지는 것보다 이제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평화로운 내일을 위해 손을 잡아야 할 때입니다. 전쟁은 인간이 만든 것이기에 평화 역시 인간의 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평화를 위한 큰 변화의 시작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는 그날까지 지혜의 한 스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